안녕하세요. 보이스 오브 라이프의 이명수입니다. 오늘은 퍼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자가 격리되시는 분들도 많아, 많으셨고, 뭐 재택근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튼 대외적인 활동이 예전 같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블루라는 그런 유행어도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 활동 범위가 줄어들면서 생기는 우울증, 우울감을 말하는 거죠. 어, 뭐 그것 때문에 꼭 우울증이라는 진단을 내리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어, 감정적으로도 좀 이렇게 위축되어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활동을 하면, 집에서 어떤 활동을 하면 정신건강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고 이제 전문가 단체에서 제안한, 권유한 활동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또 퍼즐이기도 합니다. 물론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네, 퍼즐을, 퍼즐에 몰입을 하다 보면은, 어, 약간 그 명상을 하는 뇌파에 근접해 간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약간 몰아지경에 빠지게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죠. 다른 걸 다 잊고 어떤 하나의 특정한 액티비티, 활동에 집중할 수 있다면, 어, 정신적으로도 한 번씩 이제 쉬어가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으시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퍼즐을 소재로, 어, 말씀드리는 거긴 하지만, 음, 퍼즐 그 자체에 대한 어떤 거라기보다는 비유입니다. 일종의. 우리가 어떤 사람을 알 때 또는 나를 누구한테 알릴 때 세-, 생각해보면은, 어, 퍼즐 맞추기랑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퍼즐을 맞출 때는 보통 가이드 그림 있잖아요. 완성본. 그래서 완성본을 보고 그것에 따라서 퍼즐 조각들을 이렇게 맞춰가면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이제 완성을 해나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어, 세상을 살면서 접하게 되는 많은 사람들, 또 나를 만나게 되는 많은 사람들은 또 완성본의 그림 없이, 가이드 없이, 어, 맞춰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림을 잘못 맞추는 경우들이, 퍼즐 조각을 잘못 맞추는 경우들이 꽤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안에서 오해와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생기는 것 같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갈등도 유발되는 것 같습니다. 나를 어떻게 사람들이 생각할까에 대한, 어, 두려움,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신경 쓰이는 많은 분들 같은 경우에도 따지고 보면 사람들이 내 퍼즐을 어떻게 만들고 있을까, 나를 어떻게 그려나가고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음, 어떤 사람들은, 어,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내 본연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조각들 중에서 되게 별로인 조각들 있잖아요. 그리고 유별나지 않은 조각들, 너무나 평범한 조각들도 있고 이건 좀 없었으면 하는 조각들도 있는데, 하지만 그런 것들이 다 하나가 되어야, 완성이 되어야 나라는 완전, 완전체가 이제 만들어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별로인 조각들을 보이고 싶어 하지 않거나 또는 사람들이 전체를 보지 않고 그 별로인 조각만 보고 나를 미루어 짐작해서 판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민감하신 분들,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많이 보시는 분들, 내 약점, 내가 별로 보여주고 싶지 않은 퍼즐 조각만 다른 사람들이 거기만 뚫어지게 쳐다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그 두려운 것이죠. 항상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꼭 그렇지 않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는데요. 저, 우리는, 나 자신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극히 일부만 퍼즐의 몇 가지 조각만 보고 그 사람을 그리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항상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처음에는 아, 그거 조금 신경 쓰였는데, 소위 말하는 첫인상은 그 조각을 먼저 봤기 때, 먼저 봤기 때문에 조금 그랬는데 다른 조각들을 이렇게 쭉 맞춰 나가다 보니까 내가 보지 못했던 그림, 전체적인 그림은 꽤나 근사한 사람일 수 있겠다, 꽤나 근사한 사람이었다라는 경험들도 많이 있으시죠. 그런 경험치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좀 더 시간을 두고 볼 수 있다면 대인관계의 폭도 좀 넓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굳이 경험해 볼 수 있는 다양한 사람들의 여러 면면을 그 일부의 퍼즐 조각만 가지고 내친다면 그 내가 세상을 살아나가는 경험치들을 스스로 축소해버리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잖아요. 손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퍼즐 조각에서도 안 좋은 부분을 다른 사람들이 먼저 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시간을 가지고 나를 지켜봐 줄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시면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기회에 한번 퍼즐을 사서 맞춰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이스 오브 라이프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